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 위에 충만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이 어찌 보면은 굉장히 긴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은 참 그 쏘는 화살처럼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 그 연세 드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렇게 집사님들 보면은 야, 참 20여 년이 지난 세월 동안에 순식간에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버렸어요. 그래서 참 어떤 면에서는 한편에서는 마음이 굉장히 아리는 그런 마음을 제가 요즘에 많이 갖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였던 분들이 한 분씩 두 분씩 안 보일 때에는 그 신혼에 뭔가 중대한 문제가 있어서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교회에 출석하는 동안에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뭔가 정신이 맑고 육신적으로 강건할 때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히 되어지며 경건의 능력이 있는, 그래서 나는 언제 어느 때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도 나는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볼 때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다.
예수님의 사람이다.
따라서 천국 간다.
따라서 천국 간다.
믿습니까?
아멘.
천국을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오늘 어떤 그 미국에 계시는 목사님이 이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장문의 글을 달았어요. 글을 실었더라고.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은 세상에 살 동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멋대로 살다가 죽으면 당연히 천국 가는 줄 안다. 이게 이제 요지예요. 세상에 살 동안에 누구 멋대로 살다가 자기 멋대로 살다가 당연히 죽을 때는 어디 간다고 생각을 해요? 천국 가는 줄 안다. 그러면서 그분이 굉장히 분개를 하는 거예요. 분개를 해. 아마 그런 사람들은 천국 못 간다는 식으로 이렇게 분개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밑에다 댓글을 20개, 30개 많은 분들이 글을 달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근데 그 요지가 자기들도 다 거기에 동감한다는 식으로 다 다른 거예요. 근데 제가 댓글을 그렇게 달지 않고 뭐라고 달냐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의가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다. 좀 이해가 좀 안 되죠? 자, 모두가 다 그 자기 멋대로 인생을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가는 줄 아는 예수쟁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없이 무작정 그렇게 천국 못 간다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굉장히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면에서 오류를 범하기 쉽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먼저 선행돼야 될 게 천국에 대한 정의가 분명히 서 있을 때만이 우리가 그 다음 파스는 뭐냐면은 그러면 이 땅에 살면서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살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천국이 뭐냐는 거예요. 천국. 이 헬라어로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바실레이아 테우 이렇게 말해요. 바실레이아 테우. 영어로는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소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은 구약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말이에요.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 자, 구약적인 하나님 나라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통치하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이끌림 받는 인생. 내 의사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창조자가 되시고 전능자가 된다는 것을 확신하는 삶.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가운데의 주인은 누가 되냐면 예수님이 돼야 돼요.
아멘.
이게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아멘.
예? 우리 가운데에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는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구원자로 모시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가 선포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대로 살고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순종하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하는 사람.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개념이 분명히 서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장소적인 천국.
언젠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예수님의 선포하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가는 것.
아멘.
여러분 장소적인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관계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우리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엔 크리스토스라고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삶,
아멘.
서로 평화를 나누는 삶, 그리고 섬기는 삶, 용서하는 삶 있을 적에 그곳이 아버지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시 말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삶 속에서 신앙 고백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대로 사는 사람.
아멘.
다시 말해서 신앙 고백과 삶이 일치가 되는 거죠. 언행일치, 심행일치, 심언일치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는 사람이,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런 사람은 벌써 이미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당연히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거듭난 자고 중생함을 입은 자고 영생을 소유한 사람이에요.
아멘.
그럼 어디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
주님 안에
예수 안에 있고. 여러분 어디 가 있는 거예요?
천국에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천국에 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의 목숨이 이렇게 쭉 평정심을 유지하고 예수의 말씀대로 신앙 고백 가운데 살다가 우리의 생명이 끝나요. 그러면 어디로 가요? 천국하고 지옥하고 이게 아니고 어디로 가요? 천국에 있는 백성이 그대로 쭉 가는 거예요.
쭉 천국에
그러나 우리의 육신은 너희가 필경은 흙에서 왔으니 어디로 돌아갈지라? 흙으로 돌아갈지라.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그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 이러한 영적인 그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쭉 가는 거예요. 어디로? 하나님 나라로. 믿습니까?
아멘.
이 정의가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 정의가 분명히 서 있다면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아멘.
그러면 이 땅이 뭐가 되기를 원한 거예요?
에덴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에덴. 에덴. 이 땅이 천국 되기를 주님은 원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짱깔뱅이라는 분은 뭐냐면 존 칼빈, 요한 칼빈, 예? 짱깔뱅이라고, 짱깔뱅. 이분은 스위스에다가 제네바라는 도시에서 하나님 나라를, 신국을 건설하고자 한 거예요. 신국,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자기의 그 신학을 반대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전부 어떻게 했어요? 화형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그 제네바의 신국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예? 아니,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을 전부 화형시켰다면 제네바의 하나님 나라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어.
안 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지극히 아버지의 뜻과는 배치되는 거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버지의 나라는 그렇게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함을 입었다고 그래서 성령이 내재 속에 있다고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쭉 죽을 때까지 이어집니까? 성령 충만함의 상태가 죽을 때까지 이어져요? 예수 믿고 거듭나고 구원받았다고 해도요, 여러분, 자꾸 이 인토네이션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삶에 굴곡이 있어요. 죄 짓고 회개하고 다시 아버지 뜻대로 살다가 아버지 뜻과는 멀어지고 이런 계속적인 그런 모순된 삶, 이중인격적인 삶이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도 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새벽마다 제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님, 저는 뭡니다?
죄인,
죄인입니다. 자, 목사라고 그래서 죄 안 지으면은 그때부터는, 예? 목사가 아니고 뭐예요?
신.
신이 되는 거예요. 교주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죄인의 모습이다.
나는 항상 죄인의 모습이다.
그 주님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갔을 때에 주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아니다. 너는 너의 죄성을 드러냈기 때문에, 죄성을 드러내고 뭐 했기 때문에, 가던 길이 잘못된 길인 줄 알고 회개했기 때문에, 돌아섰기 때문에, 아버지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기 때문에 이제부터 너는 죄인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부른다?
예, 의,
의인이라고 불러주겠노라.
할렐루야.
아멘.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아멘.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3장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말세를 말하고 있어요. 말세. 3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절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에, 말세 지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강의하는 분들 보면은 천년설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천년설. 실질적으로 천년설이 계시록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천년설을 말하는 분들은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전천년설을 말하는 분이나 후천년설을 말하는 분이나 그 다음에 무천년설을 말하는 분, 딱 세 부류가 있어요. 그러면 전천년설이 뭐고 후천년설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말하는 자들을 후천년설이라고 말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천년설을 후천년설이라고 말해요. 좀 이해가 되셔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뒤에 천년설을 전천년설이라고 말해요. 무천년설은 뭐냐? 그 천년설은 뭐하고? 없고 영적으로 상징적으로 spiritual하게 말하는 천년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무천년설이에요. 그럼 우리 교단에서는 어떤 천년설을 말할까요?
무천년설.
무천년설을 말해요. 무천년설. 따라서 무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자, 천년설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 상징적인 표현이다. 심볼이다. spiritual은 영적인 거다 이거예요. 자, 천년설, 전천년이 됐던 후천년이 됐던 그렇게 말하는 분들은 필경은 세대주의 근본주의자들이에요. 100%예요. 세대주의 근본주의가 뭐냐면은 문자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자, 요한계시록은 상황이 어때요? 그때 상황이. 누가 지배를 하고 있었어요?
로마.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던 거예요. 로마가 이스라엘 그 근동 지방을 다 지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의 황제가 뭐가 됐을까요? 교주가 된 거예요. 교주가. 그리고 로마의 황제상을 만들어 놓고 그 상에 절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핍박을 안 하고 뭐 할까요? 순조롭게 사는 거죠. 그러나 황제상에 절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핍박을 하는 거예요. 옥에 가두거나 사자밥이 되게 하거나 끓는 불더미 속에 집어넣거나 이런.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가 극심한 환난이 개인에게 국가에게 임할 때 이런 상태를 어떤 상태라고 그래요? 무슨 지말?
말세
말세지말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말세지말에 뭐 하는 때가 이른다?
고통하는 때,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래서 2절 사람들이 자기를 뭐하며?
사랑하며
사랑하며. 여러분 생각해요. 자기를 사랑해요. 자기를 어떻게 사랑할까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 자기 애인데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 어때요? 예? 굉장히 이기적이죠, 물론. 그리고 어때요? 자기만 옳아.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 발라. 자기만 정직해. 자기만 신앙이 좋아. 그리고 자기 얼굴만 이뻐. 항상 자기는 공주고 왕비야. 왕자고. 그죠? 근데 타인을 볼 때는 어떨까요? 상대적으로. 멸시하고 무시하고 낮춰봐요. 낮춰봐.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봐요. 타인을 나보다 어떻게 여기는 거예요? 낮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자기보다 타인을 어떻게 여기라고 그랬어요? 낮게 여기는 게 아니고 낮게 여기라고 그랬어요. 이 발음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타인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말고
낮게 여기지 말고
낮게 여기자.
낮게 여기
할렐루야. 자, 낮게 하고 낮게 하는 같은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반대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이 발음을 잘해야 돼요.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말고 낮게 여기자. 할렐루야. 경상도 분들은 좀 잘 안 되죠? 옛날에 제가 한 경상도에서 10년을 살았는데 그 발음을 잘 못했어요. 네. 자, 그리고 뭘 사랑하고?
오늘
돈을 사랑해요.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요, 뭐가 좋다고 그래요?
뭐니
오늘 그 시찰회를 저기 시온성, 안정에 있는 시온성 교회에서 시찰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오려고 하니까 그 부목사님이 뭘 줬냐면은 미국산 물 생수를 한 박스씩 주더라고. 미국산 생수를 한 박스씩 줘요.
그러니까 그 생수가 굉장히 무겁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이고, 이렇게 힘들게 그 생수를 다 사와서 이렇게 주시냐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고 뭘로 달라?
버니.
봉투로 달라 그랬어요. <laughs> 봉투로 준비해달라. 여러분 생각해봐요. 생수 한 통이 얼마 정도일까요? 조그만 병 한 박스가. 예?
제품마다 다 틀려요.
제품마다. 근데 미국 거더라고.
다이아몬드.
몰라요. 좌우지간에.
다이아몬드 생수.
가방이 짧아서 잘 안 읽어봤네. 근데 그렇게 또 사오고 실어오고 논아주고 또 가져가는 사람 수고에 또 있잖아요. 그 사람이 그 생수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도 모르고. 근데 요즘에 물값이 굉장히 싸요.
기름값
그러니까 어떤 장로님 옆에 계시다 그래요. 아이고, 저 물 먹고 물 먹이려고 그러는 거죠. <laughs> 이렇게 이제 아재 개그를 좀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웃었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돈을 사랑함이 뭐라고 그랬어요?
일만하게 뿌리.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돈을, 여러분 돈이 좋잖아요. 솔직히 전도사님 돈 안 좋아요? 좋아요? 아, 전도사님이 돼가지고 돈을 또 밝히면 어떻게 돼요?
써야 되니까.
<laughs> 근데 돈은 필요한 거예요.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돈 싫다는 사람 못 봤어요. 어린애들도 이제 손자, 손녀들도 돈 주면요, 굉장히 좋아해요. 내가 분명히 어저께 용돈을, 예? 세뱃돈을 5만 원을 줬어. 그래서 이제 다른 애들 명절 주일날 돼서 10,000원씩을 줬거든요. 근데 애가 굉장히 서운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손자, 예를 들어 손자가. 왜 서운하게 생각할까요? 자기만 안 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제 분명히 줬어요, 안 줬어요? 줬어요. 10,000원짜리 줬는데 얘가 돈의 가치를 잘 몰라. 그래서 그래, 다른 사람은 10,000원짜리 한 장 줬지만 너는 두 장을 준다. 그리고 1,000원짜리 두 장을 줬어요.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1,000원짜리 두 장을 주니까. 그리고 나서 내가 두 장 중에서 1,000원을 뺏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분명히 지 엄마가 주일날 아침에 헌금하라고 1,000원을 줬는데 얘가 오다가 중간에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1,000원을 꿔준다 그러면서 꿔줬거든. 그러니까 얘한테 1,000원을 다시 달라고 하니까 안 주려고 그래. 얘한테 강제로 뺏었어. 2,000원 주고 1,000원을 더 뺏으니까, 야, 너 분명히 내가 아침에 1,000원 헌금하라고 꿔줬잖아. 너 그냥 준 게 아니고 좀 돌려줘야지.
줬어요. 그때부터 이 아이는 어떤 것을 학습을 하게 되냐면 돈이라는 것은 주고도 받기도 하고 내가 맨날 받던 생활에서 나도 줄 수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원짜리에 대한 가치를 어디 가서 알까요?
물건
물건을 사는 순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돈을 뭐 하게 되는 거냐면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돈 자체가 여러분 악한 게 아니잖아요. 돈 자체는 이 물건을 살 때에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적인 약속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왜 죄가 되냐? 이 말은 가치를 어디다 두냐는 거예요. 가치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는데 가치를 더 두느냐? 아니면 비교를 해가지고 돈을 그것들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나는 너를 어떤 사랑으로 사랑한다? 아가파오로 사랑한다. 아가파오. 하나님의 신적인 사랑으로 절대적으로 사랑한다. 근데 너는 나를 어떻게 사랑하니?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어요. 펠로로 사랑합니다. 펠로로. 펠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형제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친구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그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든 이웃을 사랑하든 가정을 사랑하든 누구를 사랑하든 아가파오의 사랑으로 사랑을 하고 싶어도 한계가 있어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형제의 사랑, 친구의 사랑으로밖에 사랑하지 못해요. 그것을 뛰어넘는 자가 있을까요? 없어요. 미안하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비교를 하면서 살아요. 비교를 하면서. 자, 세 번째.
자랑,
자랑한단 말이에요. 뭐를? 아니, 돈을 사랑하면 뭘 자랑하며? 돈을 자랑하면.
자랑,
앞에 돈을 사랑하며 돈을 자랑한단 말이에요.
자랑.
여러분, 돈을 중국에 가서는요, 절대 이 지갑을 내보이면 안 돼. 지갑을 특별히 앞에서 지갑에서 돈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돈을 보여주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상대방으로 하여금 저 지갑 속에 있는 상대방의 돈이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의 근성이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예? 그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자랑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하며?
교만함,
교만하며. 그 다음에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거역함,
여러분, 교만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뭐에 반대말일까요?
겸손,
겸손의 반대. 교만은 멸망의,
선봉,
예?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멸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고, 뭐가?
교만,
교만이. 그 교만하는 사람은 아까진기를 또 못 고치거나, 교만한 사람은. 예? 아니, 교만하면은 옛날에 맹장 걸리면 할머니가 뭐라고 그래요? 아, 이리 와라. 내가 그러면서 배를 막 쓰다다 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네 배는 똥배, 내 손은 약손.
약속,
그런데도 이 배 아픈 게 그치 안 그쳐요? 그때뿐인 것 같아. 돌아서면 어때요? 더 아파. 막 계속 아파서 나중에 맹장이 터져서 뭐가 돼요?
동물.
복막염이 돼버려요. 큰일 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요, 이 서양 의술이 안 들었을 때는 죽어요, 죽어. 그 다음에 비방하며. 비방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누구를 비방할까요? 상대방을 비방하는 거예요. 왜 비방할까요? 비방은 무슨 말이에요? 비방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상대방의 흠을 잡아서